십이월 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칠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오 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도 다니라. 오 절과 육 절은 한 묶음으로 봐도 되겠죠. 우정에 대한 그런 친구 사이, 예, 그런 행동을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면책과 숨은 사랑, 친구의 책망과 원수의 입맞춤, 이걸 한 묶음으로 언급하면서 대조법을 사용한 구절이죠. 먼저 오 절을 보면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면책은 한자로 보면 마주대하여 책망하는 거예요. 즉 앞에서 직접 말로써 꾸짖는 게 면책이에요. 원어적인 의미는 얼굴을 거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즉 위선이나 체면을 봐주지 않고 면전에서 그 잘못을 따지면서 공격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여러분, 때로 오늘 본문 말씀대로 마음속에 숨겨둔 사랑보다 그냥 대놓고 꾸짖는 충고가 더 나을 때가 있어요. 이 숨은 사랑이라는 것은 행동으로 표현되지 않는 사랑을 말하거든요. 그런데 사랑이 나타나지 않으면 상대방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떻게 느낄 수가 있겠습니까? 말로만 사랑한다는 것. 그게 정말 사랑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온 대로 드러나는 책망이 숨겨진 사랑보다 나은 이유가 있다면 진정 사랑한다면 잘못에 대한 충고와 조언도 아끼지 말아야 된다. 이 얘기예요. 하물며 또 사랑한다 그러고 그 사람한테는 진정한 충고를 안 해주면서 소문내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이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거보다 백 배 낫죠. 직접 그 사람의 당사자에게 가서 충고해 주는 게. 근데 우리는 그걸 안 하면서 제삼자에게 흉보는 일을 더 많이 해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또 직접 만나는 게, 직접 만나서 말해주는 게 중요한 이유는 그 얘기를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사실이 아니면 그 자리에서 내 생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이에요. 듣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오해의 소지도 없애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형제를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사람이 사랑이 없으면 이웃에 대해서 무관심하게 될 것이고 남이 잘못을 해도 상관치 않을 거예요. 심지어 그 형제를 미워하고 해치기까지 할 수도 있어요. 또 아부하는 것도 참된 사랑은 아니죠. 그것은 형제로 하여금 회개치 못하게 만드는 오히려 악한 거예요. 즉, 형제를 정말로 사랑하는 자는 상대방의 잘못을 오래 참고 그에게 권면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에게 선을 베풀 것입니다. 특별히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낫다고 했잖아요. 상대방으로 하여금 잘못을 고치고 바른 사람이 되게 그렇게 권면하는 것이죠. 그래서 책망을 잘 받은 사람은 그로 말미암아 죄를 뉘우치고 형통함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듯이 선지자 나단이 다윗에게 이런 면책을 한 거예요. 우리아의 아내를 취한 것이 악한 일이다. 직접 가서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다윗이 즉시 회개한 것을 우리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보지 않습니까? 또 바울이 안디옥에서 베드로를 면책하였다. 갈라디아서 이 장에 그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런 면책의 장점을 먼저 얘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알아야 돼요. 사실 면책은 쉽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면책하는 자는 상대방에게 미움받을 각오를 해야 되거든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또 많이 대놓고 얘기 안 하는 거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세례 요한은 헤롯 왕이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고 책망하잖아요. 그로 말미암아 옥에 갇히고 죽임당하게 돼요. 구약시대 많은 선지자들이 바른 말씀을 전한 까닭에 협박받고 죽임당하고 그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면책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우리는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꾸지람을 줄 때 겸손과 온유로 해야 되고 또 너무 감정적이지 말아야 되고 상대방을 정말 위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저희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참 쉬운 일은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해야 되겠죠. 육 절을 보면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말은 쉬워도 실제는 어려운 거죠. 이 말은 진정한 우정을 위해서는 진솔한 충고와 사랑의 책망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말이에요. 오 절과 같은 맥락이죠. 친구는 좋아하는 사람이 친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픈 책망이라는 말, 이 원어적인 의미는 상처거든요. 즉 친구가 책망으로 마음에 받은 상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위에 오 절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나의 잘못을 지적해주는 친구가 진짜 좋은 친구예요. 사람은 정말 상대방을 위하는 마음이 있을 때 이렇게 충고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참된 사랑이고 이게 큰 사랑이고 그런 사람을 정말 진실하고 믿을 만한 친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진실한 친구의 책망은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원수의 책망은 원수의 입맞춤이라고 표현했어요. 거짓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친구와 원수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진실에 있는 거예요. 친구의 진실은 자기 친구를 세우려고 하는 우정에 있는 것이고, 원수의 진실은 대적함에 있는 거예요. 속에 악의가, 악의가 있다. 원수 안에 진실이 뭐가 있겠습니까? 결국은 넘어뜨려고 하는 거지. 원수는 자기에게 유익이 있으면 입 맞추는 분한 인사뿐만 아니라 칭찬의 말, 아첨의 말도 서슴지 않고 하죠. 또 그런 일을 자주 해요. 그러나 이것은 거짓에서 난 것이다 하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변할 거다. 원수는 그런 거예요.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 이러한 행동을 한다고 성경에 나타나 있어요. 그러므로 사람을 믿지 말라는 거죠. 거칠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조심하라는 거죠. 그러므로 친구의 책망은 외적으로 볼 때는 대적하는 것처럼 볼 수 있어요. 얘가 왜 이러나 하는 거죠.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우정이고, 원수의 입맞춤은 겉으로 보기에는 우정처럼 보이지만, 좋아 보이지만 그 소매 속에는 날카로운 칼을 품고 있을 수가 있다. 이 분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악인은 절대 진리를 따라 양심을 따라 행하지 않습니다. 다 자기 이익을 따라 하는 거고 항상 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잠언 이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런 말이 있어요. 미워하는 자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에는 궤휴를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습니다.
무서운 말씀이죠. 가룟 유다 보세요. 삼 년 동안이나 주님을 따랐지만 어느 날 삼, 은 삼십에 주님을 배신하잖아요. 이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그를 잡으려고 파송된 무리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서와 예수님께 나와서 뭐라고 합니까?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하고 입을 맞추잖아요. 이 딱 이 모습이에요. 예수님을 고발한 그런 사건이죠. 참된 친구는 겉으로만 위로하거나 듣기 좋은 말만 전하지 않는 거예요. 당장 귀에 거슬리는 말이라 할지라도 친구를 향한 진정한 사랑에서 나오는 진심 어린 충고, 조언, 이걸 아끼지 않는 사람이 친구죠. 그리고 자신도 친구의 책망과 조언을 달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실한 책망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성숙해지는 기쁨이 옵니다. 진실한 친구는 삶을 보다 아름답게 해주고 어려울 때 진짜 도움을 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친구를 진심으로 책망할 수 있는 용기와 친구가 진심으로 전하는 책망을 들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함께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진심 어린 충고와 책망을 나누는 친구가 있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다윗을 위해서 진심으로 충고한 나단과 같은 사람이 우리 인생에도 꼭 필요해요. 또 주일 말씀을 듣고 정말로 나를 찌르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충성된 권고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지, 그 열린 마음이 있는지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때로는 뼈아픈 충고를, 때로는 따뜻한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할 의무가 있어요. 이를 위해서 우리 각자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서 자신의 이익보다 상대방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행할 줄 아는 그런 진실한 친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칠 절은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겐 쓴 것도 다니라. 아주 현실적인 잠언이죠. 여기서 배부른 자 할 때 자는 영혼이 네피시, 즉 육신의 양식도 그렇지만 영혼의 양식도 그러하다는 거죠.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한다. 배가 부르니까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다는 거죠. 꿀이 가장 단 음식, 비싼 음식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배가 부르면 그것도 별로 먹고 싶어 하지 않다 하는 거죠. 배가 부른 아이들은 반찬 투정만 하죠.
그죠? 반찬 투정도 뭐 예, 배고플 때는 안 하는 거야. 모든 게 다 맛있으니까. 그런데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달다. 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반찬 투정하는 애들도 몇 끼만 굶겨보세요. 뭐든지 잘 먹지. 장염 같은 거 걸려가지고 몇 끼 굶고 링거 주사만 맞던 아이가 죽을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 그 죽이, 죽이 뭐가 맛있어요. 그걸 얼마나 잘 먹는지 몰라요. 자기 거 다 먹고 동생 것까지 먹으려고 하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논산 훈련소 가면 그 훈련병들이 먹는 밥 꿀맛이에요. 고추장이 얼마나 맛있는지. <laughs> 고추장 비벼 먹는 게 특식이. 반찬이 뭐가 좋겠어요. 그냥 그 훈련이 고되니까 그 후에 배가 고프니까 뭐든지 맛있는 거지. 그래서 주린 자에게는 쓴 것도 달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거지가 위장병이 있다는 소리 못, 못 들어봤다는 말도 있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을 오랜만에 먹는 짜장면도 별미가 되는 거예요. 반면에 부자들은 짜장면 먹는 거 별로 못 봤다 <laughs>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영적으로도 그렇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즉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가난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어떤 설교라도 달게 듣는다는 거예요. 갈급함이 있으니까. 여러분 북한 지하교회 비디오 같은 거 보셨죠? 제가 중국에 갔을 때 뭐 오래전 얘기지만 그 시골에도 그 흙으로 정말 건물을 빚어요. 그런 건물이 있더라고요. 신문지 같은 거 벽지하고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는지 그런 사람이 은혜 받는 거예요. 잠언 이 장 사 절부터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라. 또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천국이 저희 것이며. 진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여러분은 뭘로 배가 부르십니까? 이런 사람은 어떤 말씀도 맛있게 듣는 거예요. 성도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면서 은혜 못 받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그런 말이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형제를 사랑하고 권면해야 돼요. 하지만 필요한 경우에 사랑과 온유의 마음으로 책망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그런 책망을 싫어하지 않고 잘 달게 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그런 성도들의 모임이 되어야 되는 거죠. 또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오늘 말씀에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달다 그랬어요. 우리는 영적으로 항상 배부른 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해서는 안 돼요. 반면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은혜와 그의 지혜와 그의 능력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다 정말 진심으로 서로 권면하고 서로 정말 꾸짖다기보다는 위에서 기도해주고 좋은 충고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정말 마음을 다 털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서로 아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책망을 줄 수 있도록 서로가 정말로 교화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인 갈급함이 시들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어떤 말씀이라도 하나님이 주신 것은 교회로부터 받은 말씀을 진리로 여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애쓰고 힘쓰는 그런 거룩한 영을 가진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날씨도 춥습니다. 하루 동안 우리 성도들 함께하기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어려움에 빠진 가정들 위로하여 주시며 특별히 슬픔에 잠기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용기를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